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대한민국 청년이라면 정말 꼭 아셔야 하는 내용입니다. 정부의 청년 정책이 와, 완전히 새로운 판으로 짜이고 있거든요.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말 그대로 모두를 위한 지원으로의 거대한 전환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정책 변화의 가장 큰 핵심, 딱 하나만 꼽으라면 바로 이겁니다. 예전에는 좀 어려운 상황에 있는 일부 청년들을 돕는 데 집중했다면 이제는 아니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학생, 취준생, 사회초년생, 직장인까지 말 그대로 모든 청년의 역량을 키워주겠다는 겁니다. 선별 지원에서 보편 지원으로, 이건 정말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이라고 할 수 있죠. 이 엄청난 변화, 과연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오늘 제가 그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요. 오늘 내용이 유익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꼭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시고요. 자, 그럼 진짜 본격적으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왜 이런 큰 변화가 시작됐는지 그 배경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엔 일자리, 안정된 생활, 그리고 정책 참여라는 세 가지 핵심 분야를 하나씩 아주 자세히 뜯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이 모든 게 바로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인지 딱딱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꼭지입니다. 모두를 위한 정책. 아니, 정부는 왜 갑자기 이런 방향으로 확 틀었을까요? 그 근본적인 철학부터 짚어봐야겠죠. 이게 단순히 지원 대상을 늘리는 것 이상의 아주 깊은 의미가 있거든요. 정부의 목표는 바로 이 문장에 다 담겨 있습니다. 더 이상 청년들이 어떻게 살아남지 이런 생존 걱정에 매달리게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대신 모든 청년이 안정적으로 자립하고 마음껏 도전할 수 있도록 든든한 안전망과 디딤돌을 깔아주겠다는 거죠. 이제 생존 걱정은 그만하고 각자 원하는 미래를 마음껏 설계하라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자, 그렇게 멋진 미래를 설계하려면 가장 먼저 뭐가 필요할까요? 뭐니 뭐니 해도 안정적인 일자리와 자산, 즉 돈이겠죠. 그래서 첫 번째 핵심 축은 바로 이 일자리와 기회에 집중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어떻게 커리어를 쌓고 목돈을 마련할 수 있을지 아주 구체적인 계획들이 담겨 있습니다. 와, 정말 폭넓은 프로그램들이 준비됐죠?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요, 그냥 일자리를 찾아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에이아이 같은 미래 교육부터 창업 생태계 조성, 그리고 자산 형성까지 아주 체계적으로 지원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뭐 거의 종합 선물 세트 수준입니다. 육십만 명. 여러분, 이 숫자가 뭘 의미할까요? 바로 에이아이나 빅데이터 같은 미래 산업 분야에서 맞춤형 기술 훈련을 받게 될 청년의 숫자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건 그냥 직업 훈련이 아니에요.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내다보는 미래 인재 양성에 정부가 얼마나 진심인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건 아마 가장 파격적인 변화 중 하나일 겁니다. 자칫하면 경력 단절 기간으로 여겨질 수 있는 군 복무를 이제는 성장의 기회로 완전히 바꾸겠다는 발상인데요. 기존에 삼만 명에게만 제공되던 에이아이 교육을 이제 사십칠만 장병 전체로 확대합니다. 군대에서 미래를 준비한다니, 와, 이거 정말 놀라운 변화 아닌가요? 자, 그리고 자산 형성을 위한 정말 강력한 무기가 새로 등장했습니다. 바로 청년 미래적금입니다. 이건 기존의 청년도약 계좌를 훨씬 더 강력하게 업그레이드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딱 맞습니다. 이걸로 사회초년생들의 목돈 마련 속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얼마나 좋아졌는지 이 표를 보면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좀 답답했던 오 년 만기가 삼 년으로 확 줄었고요. 정부가 보태주는 돈은 최대 십이 퍼센트까지 거의 두 배로 뛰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에 다니는 청년들에겐 이건 뭐 그야말로 파격적인 혜택이죠. 훨씬 빠르게 더 큰 돈을 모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겁니다. 그렇죠. 좋은 일자리, 목돈 마련 다 중요하죠. 하지만 당장 오늘을 살아가는 내 일상이 불안정하면 다 무슨 소용이겠어요. 그래서 두 번째 핵심 축은 바로 우리 청년들의 흔들리는 일상을 단단하게 지켜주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매달 통장에서 꼬박꼬박 빠져나가는 돈, 그러니까 생활비 부담을 직접적으로 줄여주는 정책들이 핵심입니다. 월세, 학자금, 교통비, 그리고 마음 건강까지 우리 삶과 가장 밀접한 부분들을 정말 세심하게 챙기고 있습니다. 역시 가장 와닿는 지원은 현금 지원이겠죠. 특히 정말 반응이 뜨거웠던 월 이십만 원의 월세 지원. 이게 이제 일시적인 사업이 아니라 상시 사업으로 바뀝니다. 덕분에 더 많은 청년들이 주거비 걱정을 좀 덜 수 있게 됐어요. 이건 정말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십만 명. 이 숫자는요, 그동안 소득 기준 때문에 학자금 대출을 받기 어려웠던 학생들이에요. 하지만 이제는 이들도 취업 후 상환 제도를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실상 부모님 소득과 상관없이 모든 학생에게 문이 열린 셈이죠. 돈 걱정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건강 관리에도 정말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십 년에 한 번 받던 정신건강검진, 이거 너무 길었죠? 이걸 이 년마다 받을 수 있게 하고요. 심지어 상담이나 진료가 망설여질까 봐 첫 진료비까지 지원해줍니다. 아프면 참지 말고 빨리 도움을 받으라는 아주 따뜻한 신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정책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게 과연 정말 우리 청년들이 원하는 게 맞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 핵심 축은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더 이상 어른들이 정해주는 대로 받기만 하는 게 아니라 청년의 목소리가 정책에 직접 반영되는 시스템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이제 청년들은 단순히 정책의 대상이 아닙니다. 정부 위원회부터 온라인 플랫폼까지 아주 다양한 통로를 통해서 정책을 함께 만드는 주체가 될 기회가 활짝 열리고 있어요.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진짜 실제 정책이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여기서 똑똑한 기술이 힘을 보태는데요. 이 온통청년이라는 플랫폼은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수많은 정책들 속에서 헤맬 필요 없이 바로 나에게 딱 맞는 혜택을 찾아서 똑똑하게 추천해줍니다. 이제 더 이상 몰라서 지원 못 받는 일은 없도록 하겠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정말 많은 변화들을 살펴봤는데요. 머릿속이 좀 복잡하시죠? 그래서 결국 핵심이 뭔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내용만 다시 한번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마디로 이겁니다. 이제 청년 정책의 문턱은 확 낮아지고 혜택은 훨씬 더 커집니다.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기술에 아낌없이 투자하고 여러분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게 될 겁니다. 이게 바로 새로운 청년 정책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살펴본 정책들 중에서 어떤 게 가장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세요? 아니면 어쩌면 좀 부족한 부분도 있을 수 있겠죠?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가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